여러분들은 언제부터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까? 한번 기억을 더듬어 보세요. 내가 태어나서 언제부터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는가? 어떤 분들은 성년이 돼서 기도한 분들 계시겠고, 또 어떤 분들은 아주 어렸을 때부터 기도했던 분도 있을 겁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은 기도하지 않았는데 교통사고가 나서 말입니다. 야, 죽겠구나 생각하는데 그때 하나님을 찾았다는 분도 있어요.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저는 아주 어릴 때부터 밥상머리에서 기도했습니다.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기도할 때마다 늘 기도했던 내용이 있어요. 좀 철이 들고도 너무 어렸을 때부터 습관적으로 기도를 했기 때문에 그 기도를 계속을 했습니다. 제가 돌이켜보면은 제가 이렇게 목사가 될 어떤 그 뭡니까 재능이나 자질이나 이런 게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목사가 되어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또 교회를 섬길 수 있는 것은 어렸을 때부터 하는 그런 기도 때문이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저한테 있습니다. 이 생각을 더 분명하고 확신할 수 있었던 계기가 있었어요. 제가 목사가 된 후에 어느 날 기도하는데 정말로 우리 주님이 아주 너무너무 다정한 그런 음성으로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머리로 오는 게 아니에요. 제 경험으로는. 우리는 이 사고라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생각을 하는데 그냥 주님이 주신 음성은요, 그냥 가슴으로 들리는 거예요. 쑥 들리는 겁니다. 그때 내가 어렸을 때부터 하는 기도를 내가 다 들었다. 저는 이 말이 얼마나 큰 격려가 됐고 위로가 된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저 기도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기만 하시는 분이 아니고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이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희가요 21일 동안 기도하는데 이번 한 주간 남았잖아요. 한 주간 남았는데 여러분이 앉아야 될 기도의 자리가 다 있어요. 그게 여러분 잘 모를 거예요. 그거는 뭡니까? 여러분이 앉아야 될 기도의 그 자리가 있는 그 기도의 자리에서 여러분 하나님을 찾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뜻에 부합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잘 듣고요, 오늘 말씀 좀 듣고 여러분이 아멘으로 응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기도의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기도를 통하여 주님과 교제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신앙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을 만큼 중요합니다. 그러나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 기도는 뒷전으로 밀려나 있습니다. 기도를요 다른 것으로 대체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것으로 대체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성경시대 때는 성경시대 때는 아주 단순한 그런 그 농경사회, 그런 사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도의 산업이 발달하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비하면 지금은 고도의 산업사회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경쟁사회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좀 덜 자고 더 많이 그런 일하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이렇게 바쁘게 생활하니 하나님도 이해해 주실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기도 대신에요, 기도 대신에 헌금으로 대체하고 기도 대신에 짤막한 봉사로 대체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기도를 대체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기도는 바로 영혼의 호흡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너무 바쁘다고 호흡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있어요? 아, 저 너무 바빠요. 그래도 호흡 안 할래요. 그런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신앙의 본질에 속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아무리 바빠도 숨을 안 쉬면 안 되는 것 같이 여러분 아무리 바빠도 여러분 기도는 신앙의 본질이기 때문에 해야 되는 겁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바로미터다, 그 말입니다. 기도를 하지 않고 참 신앙생활을 하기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요, 데살로니가 5장 17절 여러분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쉬지 말고 뭐 하라 그랬습니까? 기도하라. 물론 뭐 직장생활 하지 않고 기도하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공부도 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직장생활을 하고 항상 기도하는 그런 하나님 기본적인 태도를 가져 있어야 된다, 그 말이죠. 누가복음 18장 1절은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라. 이게 항상이고 여기 쉬지 말고 들어갑니다. 에베소 6장 18절은 성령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 항상이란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항상 봉사하라, 그 말은 없어요. 예? 여러분들 기도에만 반드시 항상이란 말, 쉬지 말고라는 이 부사가 따라 있는 거예요. 따라옵니다.
기도를 할 적에 하나님이 일하시고 믿음의 기도를 할 적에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기도에 실패하는 것 같아요. 기도에 실패하면 신앙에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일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없고 성령 없는 아주 무미건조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주일 예배 안 빠지고 나오기 때문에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착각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개인뿐만이 아니라 교회도 기도하지 않으면요, 아무런 영적인 힘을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기도하지 않는 교회는 이런 박자가 된 새와 같이 하늘을 결코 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못하는 여러 가지 요인 가운데 하나는 또요, 여러분, 사단이 성도들의 기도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왜 방해하는지 아십니까? 그거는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사단이 가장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도들이 기도하면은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사단은요, 그걸 방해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들이 기도하지 못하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영향을 끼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걸 잘 인지를 못해요. 왜? 둔감하거든요. 우리가 영적으로 너무 둔감해요. 그러나 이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6장에서는 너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사단과 영적 싸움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19세기에 영국의 감리교 목사인데 사무엘 채드윅이라는 이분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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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륭한 목회자였고 설교가였습니다. 그분이 기도의 길이라고 하는 그런 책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여러분, 사단은요, 여기 분명히 사단은 이게 이분의 말이지만 전체에 있는 성경에 있는 것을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우리식으로 표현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무리 여러분이 봉사를 많이 해도 봉사는 귀한 거예요. 그게 아무 쓸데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오늘도 우리 장로님 어디 계신가 또 식당에 가서 설거지 막 그냥 그 설거지도 하실 텐데 그거 귀한 거예요.
여러분, 교회 봉사하는 거 귀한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단이 두려워하는 사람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단이 두려워하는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우리가 기도할 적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을 이 땅에서 이루시는 거거든요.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단은 그것을요 두려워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사단이 두려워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까? 여러분, 사단이 여러분을 깔보고 업신여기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 되기를 원합니까? 여러분이 무릎 꿇고 기도한다면은 사단은 여러분을 두려워할 겁니다. 근데 기도는 뒷전이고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돈 버는 거, 여러분, 그런 사람은 사단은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 사단이 업신여기는 성도가 되지 말고 여러분 사단이 두려워 떠는 그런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에는요, 기도는 골방 기도가 있고 또 기도에는 연합 기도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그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은 이 골방 기도란 말이 오늘 본문에 나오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6장 6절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골방이 뭔지 알죠? 골방. 지금 주택 구조로서는 골방이 뭐 요새는 알파룸 있고 뭐 드레스룸이 있는데 그게 골방일 거예요. 여러분, 옛날에 우리 주택 구조는 큰 방에 딸린 작은 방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살 때도 그 방이 있었어요. 그 방에는 뭐냐면 그 방에는 잡다한 것들 넣어놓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한 사람이 누워 잘 수 있는 그런 공간밖에 뿐이에요. 저희 집은 그랬어요. 이게 골방이에요, 골방. 예수님은 너희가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이 말씀은 예수님 당시에 종교인들은요, 이 혼자 기도할 시간에 어떻게 했는가 하면은 수많은 대중들이 오고 가는 길가에 서서 기도했습니다. 물론 이런 모습은요, 많은 사람들이 아, 저분은 기도하는 거룩한 사람이다. 여러분, 이걸 드러내기 위해서 쉽게 말하면 연출하는 그런 위선적인 기도예요, 이거는요. 왜 그런가 하면 개인 기도는, 예, 하나님과 나와 독대하는 그런 기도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많이 드나드는 광장에서 길에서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에 종교인들은 뭡니까? 예? 연출하는 기도. 야, 저분은 참 거룩한 분이야. 이런 말을 듣기 위해서 길가에서 기도했단 말입니다. 여러분, 이건 참된 기도가 될 수가 없죠. 여러분, 예수님은요, 이런 위선적인 기도에 경종을 울리기 위해서 반대 개념인 골방에서 기도하라고 한 거예요. 길가가 아니라 골방에서 기도하라. 여러분, 골방에 들어가 있으면은 집안 사람도 알까 모를까? 그 잘 몰라요. 조그만 방에 들어가 있으면 몰라요. 그래서 골방에서 기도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골방 기도는 꼭 장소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상태, 그런 공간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골방은 다 달라요. 골방은 달라요. 하나님만 독대할 수 있는 그런 곳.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잖아요. 예수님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에 가서 예수님이 뭐 했습니까? 기도했습니다. 이거는 하나님과 일대일로 독대할 수 있는 이런 그러한 공간, 그러한 시간, 그러한 마음 상태가 있는 이곳이 바로 골방인 거예요. 그러면 저한테도 그렇고 여러분한테도 뭐가 있습니까? 골방 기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골방 기도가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개인 기도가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걸으면서 기도가 잘 돼요. 저는 걸으면서 기도가 잘 돼요. 어떤 분은 이제 막 운전하면서, 운전하면서 기도하라 했잖아요. 예? 의정부 왔다 갔다 하면서, 예? 그냥 기도하라는 거예요. 찬송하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운전대를 잡고 말입니다. 예? 요사이는 제가 그런 적이 없는데 과거에는요, 막 운전대 잡고 기도하다가요, 막 너무너무 감격스럽고 너무너무 간절해갖고요, 차를 세우고 기도한 적도 있어요. 그리고 골방 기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아무도 없는 곳에서 자연에 들어가도 혼자 걸으면은 그 기도가 잘 되죠. 저는 너무너무 좋아, 그게요. 다른 사람 이해를 못해요, 잘 그거. 막 같이 가는 사람이 있으면은 전에 빨리 내려오라고. 하, 진짜 너무 진짜 혼자, 그러니까 혼자 가고 싶어. 그래서 예? 같이 가면 안 되겠더라고요. 예. 여러분, 그런데도 이 골방기도 하나님과 대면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개인적으로 이 골방기도, 개인 기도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오늘 예수님 말씀은 뭔가 하면은 우리가 기도할 적에 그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기도에 따라 주님의 기도라고 그래요. 곧 주님의 기도가 이어집니다. 거기에 기도의 그 내용을 제가 앞쪽에서 말씀드리면 우리가 기도할 적에는 첫 번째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 이 세계를 만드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나를 존재하게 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게 하시고 지금 여기까지 날 인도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요, 우리가 감사할 게 너무너무 많아요. 두 번째, 감사하는 게 감사해야 돼요. 우리는요, 내가 한 그대로 하나님이 갚으신다 그러면은 우리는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감사가 끊이지 않는 감사의 기도를 드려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회개의 기도를 드려야 돼요. 우리는 다 부족합니다. 아직도 우리는 뭡니까? 죄의 영향력 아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존재는, 우리의 소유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런데 사단은 계속해서 마치 자기의 소유인 양 우리를 공격하기도 하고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요, 죄 가운데 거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회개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뭡니까? 네 번째로는 간구의 기도를 해야 됩니다. 예수님도 기도할 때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했던 것 같이 이 땅에 살면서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께 구하는 건 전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필요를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면은 하나님이 다 여러분 들으신다는 걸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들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 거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제가 인터넷 보니까 어떤 분은요, 나는 오늘부터 기도하겠다 해서요, 그 뭐 기도 작정서라 그래고 본인이 작성을 해서 크게 작성을 해서 기도 작정서라 했고, 나는 오늘부터, 예? 오늘부터, 예? 새벽 5시 30분에 저녁 11시에 나는 꼭 기도하겠다고 작정을 본인이 작정을 한 거예요. 작정을 한 거예요. 그리고 탁 붙여놓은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요, 기도가 뭔지 안다. 여러분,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별로 안 중요합니다. 기도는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기도에 대한 이론을 알고 기도에 대한 교리를 알아도 기도하지 않으면은 그거는 다 헛방이에요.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연합기도인데, 연합기도를 다른 말로 하면 온 교회가 함께 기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연합기도 제가 붙인 거예요. 연합기도라고. 마태복음 18장 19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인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아멘. 여기 성도들의 동일한 기도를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합심기도, 합심기도. 합심하여 뭐 두세 사람이, 이건 뭡니까? 혼자가 아니라 복수잖아요. 전체가 두 사람이 될 수가 있고 100명이 될 수가 있고 200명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복수의 성도들의 마음을 합해서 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연합기도, 연합기도.
여러분, 한 사람이 하는 것보다는 두 사람, 두 사람 하는 것보다는 10사람이 여럿이 기도할 적에 하나님의 역사가 강력하게 임하게 되는 겁니다. 제가요 11월 첫 주에요 제가 설교하면서 사도행전 11장에 있는 말씀을 제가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인가 하면은 12장 5절에 보면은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뭡니까? 기도. 여기 교회는 한 사람이 아닙니다. 전체 교회를 말하는 겁니다. 베드로가 옥에 갇혔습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이제 죽은 목숨이에요. 이때는 뭡니까? 체포되면은 사형당하는 겁니다. 베드로의 손에도 쇠사슬이 묶여 있고 발에도 쇠사슬이 묶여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교회는 모여서 뭡니까? 합심하여 여러분 기도한 겁니다. 야, 기도의 합심하여 기도의 능력이, 연합 기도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요. 여러분, 그들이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천사를 뭐면 감옥으로 보낸 겁니다. 천사를 보내서 여러분 베드로의 손에 있는 뭡니까? 쇠사슬을 끊어버린 거예요. 발에 있는 쇠사슬을 끊어버린 거예요. 잠겨있는 옥문을 여러분 열어 젖혀버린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기도하고 있는 그 교회로 되돌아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굉장히 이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우리가 연합기도를 지금 계속 드리고 일주일 남았잖아요. 물론 여러분 가운데 개인기도 익숙하지 않는 분은 개인기도를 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공동의 기도제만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여러분, 저는 늘 기도할 적에 여러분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오늘 우리 교회가 뭡니까? 성령으로 충만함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아니고서는요, 교회는요 영적인 힘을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계속해서 합심하여 우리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함 받도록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요 더 많은 사람을 구원해야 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요 불타는 뭡니까? 복음의 열정이 회복되어서요 우리의 패밀리 가운데, 우리의 가족 가운데, 우리의 남편 아내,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사람 영혼을 위하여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으로 충만할 적에 그런 기도가 여러분 가능한 것이죠. 또 우리들이 합심하여 병자를 위하여 기도할 적에요, 환자를 위하여 기도할 적에요, 여러분 불치의 병도 오늘 하나님께서는 고쳐주고 치료해 주십니다. 우리가 합심하도 교회가 합심하여 기도할 적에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런 사실을 믿고 나머지 한 주간 동안 열심히 여러분 하나님을 찾는 기도의 무릎을 꿇으시게 되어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교회사에요, 교회사에 뭐 수많은 그 믿음의 위인들이 많이 있어요, 교회사에. 근데 여러분이 다 아시는 분이지만은 여러분 평생에 5만 번의 기도 응답을 받은 분이 누굽니까?
조지 밀러란 분이야. 이분은 영국의 브리스톨에서 고아원을 경영하는 분이었어요. 저는 브리스톨 가보지 않았는데 거기 가서 막 감동받은 목사들이 많더라고요. 여러분, 고아원을 경영하려면은 무릎에 돈이 하나 없습니다. 이분은 그때마다 어떻게 하는가 하면 사람을 찾아가지 않았어요. 사람을 찾아가 도와달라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기도에 무릎을 꿇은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에 무릎을 꿇을 적에 뭡니까? 하나님께서 5만 번을 응답해 주셨습니다. 아주 경건한 사람이죠. 거룩한 사람이죠. 일생 동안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한 사람이죠. 여러분, 이 조지 밀러가 어떤 말을 했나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띄워주세요. 시작. 아멘. 무릎으로 인생의 싸움을 싸우는 것을 배우지 못한, 무릎으로, 무릎이 뭡니까? 무릎이 뭡니까? 기도예요, 기도. 그러니까 기도는 지금은 여러분 아주 안락한 의자에 앉아서 기도하지만은 저희 어릴 때만 해도 마룻바닥에 무릎을 꿇고 기도했어요. 기도하는데 양반다리 no, 안 됐습니다. <laughs> 우리 그랬어요. 무릎을 꿇었어요. 얼마나 딱딱합니까? 띄워주세요. 설명하려고 그래요. 띄워주세요. 예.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요 싸운다는 말은 육체적인 싸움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그랬잖아요. 지금 이 세상에 공중의 권세 잡은 사단이요, 여러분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고 여러분 실패하기 위해서 지금 뭡니까? 공작을 하고 있고 공격을 하고 있고 우리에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사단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아니, 눈에 보이면은 뭐 복싱한 사람 치기도 할 수 있죠. 눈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뭘 해야 되는가 하면은 여러분 기도로 그들을 물리치는 거예요. 사단을 물리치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에 우리가 살다가 보면은요, 여러분 정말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많잖아요. 그 우리는 뭡니까? 사람을 상대해서 뺏고 싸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늘 하나님께 기도로 하나님께 아뢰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를 하지 않고는 신앙생활을 잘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기도에 대해서 부담을 좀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런 부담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왜? 아, 기도 없이는, 여러분 기도 없이요 봉사하고 기도 없이요 헌신하면은요 그 봉사하고 헌신이요 나를 꽉 막 짓누르는 거예요. 뭐 그건 견딜 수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기도하고 성령이 충만해서요 기쁨을 하고 자발적으로 할 적에 그 봉사가요 나를 짓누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봉사를 통해서 내가요 힘이 생기고 감사가 넘치고 여러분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이요 이 봉사를 갖다가 저는 봉사도 귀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봉사하는 분들은 봉사가 귀한 것인데 그 봉사가 나의 삶의 자양분이 되고 나의 힘의 원천이 되려고 하면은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봉사하는 사람은 더 많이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봉사가 의무적인 봉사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뭐 눈치를 보는 그런 봉사가 아니라 기쁨에서 감사해서. 식당에서 설거지 하는 분 보면 아, 저분은 감사해서 하는구나 그런 느끼겠더라고 보니까. 예? 억지로 하는 사람하고 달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그래서 이 기도를 모르는 사람은, 기도를 배우지 않는 사람은 기독교의 ABC를 모르는 사람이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자가 사람 앞에 강한 자다. 예. 그러니까 이분은 뭡니까? 사람한테 도와달라 그러지 않았습니다. 절대 안 그래요. 네, 도와주세요. 돈 많은 사람 찾아가 도와주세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야, 진짜 귀한 분이죠. 그러니까 그럼요, 힘들고 어렵고 여러 고아들이 굶으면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빵을 보내주실 때까지 무릎으로 하나님을 찾은 거예요. 하나님을 상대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상대하면은 우리 인생에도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을 상대하면은 인생에도 결코 여러분 승리 언덕을 넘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골방 기도와 연합 기도를 통해서 기도의 능력과 기도의 응답을 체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남은 한 시간, 남은 한 주간, 한 주간 동안 여러분이 혹 여러분이 몸이 불편해서 못 나온다 그러면 그 시간에 집에서도 여러분 골방 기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기도할 적에 우리가 8시 30분 한 시간 딱 맞춰서 집에서 하세요. 집에서 해요. 못 나오시면 집에서 하시면 돼요.
간절히 기도하고요, 합심하여 기도할 적에 오늘 우리 모든 우리 성도들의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고 또 개인 기도, 골방 기도가 하나님께 응답되는 여러분 그러한 여러분 시간 될 수 있게 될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1분 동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예배자로 불러주심을 진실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이 말씀 가슴에 새깁니다. 이 말씀에 아멘으로 응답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대로 순종하여 정말로 놀라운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방해하는 어둠의 세력들, 그들의 하나님 아버지 모든 공격을 무너뜨리고 기도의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에 참여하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에 기꺼이 순종하는 사랑하는 자녀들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 독대하는 골방 기도가 나의 기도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하나님을 분명하고 확실하게 믿고 기도의 무릎을 꿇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저희 교회가 21일 동안 연합기도회로 모입니다. 하나님, 연합기도회 가운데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저희 교회가 복음의 열정이 날마다 날마다 더해져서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남은 한 주간 동안도 주여 오늘 주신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 사오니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찬송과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